자, 반갑습니다. 흑교수입니다. 이번에 엘콘 메이 가챠 2.5주년 가챠 폭망하신 분들이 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솔루션을 좀 들고 왔어요. 요거 영상을 좀 보고 어떻게 할지, 미래시를 어떻게 짤지 좀 고민을 같이 해봅시다. 요렇게 이제 0장 0장 뭐 2000장까지 쳤는데 명함도 안 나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 계셔가지고 이렇게 긴급하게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자, 이제 300연 플러스 이제 진행 중인 무료 연차까지 해가지고 2000장 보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저렇게 했는데 아직까지 명함도 안 나오신 분들, 약간 이분들한테는 어떤 방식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냐 라고 했을 때, 일단은 천장 교환은 엘콘을 2장을 가져가세요. 천장 교환 엘콘 2장 받으신 다음에 1개월 후에 이제 신인 응원 트레이너 선택권이라고 이제 판매를 합니다. 이 선택권을 파는데 제가 예전에 이제 영상들 올려둔 거에도 요거 소개를 드렸었어요. 요게 이제 선택 범위가 요거 판매할 때까지라 가지고 엘콘도 당연히 선택 범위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뭐 엘콘을 천장 교환 플러스 이것까지 하면은 일단 2돌파까지는 어느 정도 확보가 돼요. 그리고 이제 3돌은 어느 정도 이제 여기부터가 엘콘이 3돌부터 성능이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어떻게든 2돌을 확보를 먼저 해두시고 한 돌석으로 한 개 혹은 이제 두 개를 사용해가지고 3돌 내지 이제 풀돌까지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 왜냐, 엘콘이 결국에는 이번 가챠의 핵심이고 미래에도 계속 쓰일 카드가 둘 중에 뭐냐라고 하면 결국에는 엘콘이라 가지고 게임을 좀 진행을 하시면은 아마 한돌석 한 개는 금방 모이실 거예요. 뭐 지금까지 해오신 분들이라면 한돌석이 좀 있다든지, 혹은 정말 지금 이제 복귀 혹은 이제 완전 뉴비 분들이더라도 한 두 달 정도만 아마 있으면은 한돌석이 금방 모일 겁니다. 두 달? 뭐 그거보다 좀 빨리 모일 수도 있고요. 네, 아무튼간에 그래가지고 어떻게든 일단 엘콘을 3돌을 만들던가 아니면 정말 선생님 저는 그냥 뉴바디로 환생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리세계로 다시 환생을 해가지고 재차 가챠를 하는 게 좀 더 마음이 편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뭐 정말 가챠라는 게 사실은 어떤 가챠 게임을 하든지 간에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긴 해가지고, 만약에 진짜 400연까지 진행을 했는데 둘 다 아무것도 안 나왔다라는 게 정말 최악 중에 최악 시나리오고, 정말 근데 그럴 확률도 매우 낮은 편이라 뭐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은 해요. 그래도 있어서, 실제로 있어가지고 방송에 오셔가지고 하소연하신 분들이 꽤 있어가지고, 그래도 지금 계정을 계속 들고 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기는 해요. 어떻게든 아까 뭐 해가지고 3돌까지 만들고 조금 더 이제 시간을 들여가지고 엘콘 풀돌까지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혹은 뭐 좀 더 이제 뭐 더 보실 분들이라면은 다른 스피드 카드 나중에 이제 저기 한 4개월 정도 이제 지나면은 나올 만한 그 듀라멘테 스피드 카드까지 뭐 조금 기다렸다가 그 듀라멘테 스피드 카드를 확보를 해 가는 것도 일단 방법이긴 합니다. 일단 뭐 그거는 일단 좀 약간 예외인 얘기고, 그리고 일단 엘콘은 뭐 그렇게 이제 3돌까지 어떻게든 확보를 한다 치고, 메이를 어떻게 할 거냐.
이제 메이는 6개월 깔끔하게 그냥 빌리고, 좀 라크 시나리오는 본인의 좀 내실을 다지는 약간 그런 방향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자작을 하든 아니면 뭐 파밍을 하든 저런 광산을 캐면서 약간 2.5주년에서 3주년으로 넘어가는 그 시기를 좀 준비하는 그런 기간으로 잡자. 약간 즐겜을 하면서. 그리고 혹은 저는 그래도 어떻게든 좀 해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장거리를 제외한다면 뭐 장거리가 솔직히 좀 덱 편성이 어려울 거예요. 많이 까다롭고. 그래서 트레이닝 패스 카드 해가지고 어떻게든 조합을 하면은 렌탈로 좀 돼요. 어떻게든 돼. 장거리만 뺀다면 뭐 나카야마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카드들 이제 트레이닝 패스 카드들이 있다 보니까 장거리는 조금 좀 손을 좀 놓고 약간 그냥 즐게 만다라는 마인드로 간 다음에 다른 거리, 결국에 근데 말딸이 중요한 거리가 마일하고 중거리가 제일 중요한 게임이라 그거는 어떻게든 해결이 돼서 뭐 그거를 일단은 이악 물고 해보고, 혹은 정말 이제 그냥 메이 렌탈 하기 싫다, 메이 렌탈만 하는 거 너무 싫다, 그러면 메이가 필요 없는 덱이 있기는 합니다. 이거 제가 예전에 일섭에서 라크를 할 때 굉장히 연구를 많이 했던 거라 나름 이거에 대해서 전문가예요. 이거를 try 할 수 있는데 이거 정말 힘든 길입니다. 고행길입니다. 정말. 좀 각오를 좀 다지고 해야 되는 거라 가지고 메이 없는 게 조금 부담이 될 것 같다라고 하시면 결국에는 빌려서 어떻게든 하시고, 장거리는 약간 좀 내려놓고 하시는 게 아마 덱 편성이 좀 편할 거예요. 중거리, 마일 이쪽을 약간 중점으로 하자. 일단은 이렇게 명함도 일단은 못 먹으신 분들이라면은 요런 식의 플랜이 일단 나올 것 같고, 그 다음 둘 다 이제 좀 애매하게 나온 경우, 둘 다 애매한 경우가 있어요. 많이 있더라고. 되게 많이 있더라고. 저 뭐 진짜 메이 한 장밖에 못 먹었어요. 엘콘 한 장도 못 먹고 콘 한 장만 먹고 메이 못 먹었어요. 약간 이런 것들, 이런 경우도 일단 좀 비슷해요. 결국에 메이가 우선이 아니라 엘콘이 우선이라 천장 교환은 전부 엘콘으로 교환을 해가지고 뭐 앞에 사례와 일단 동일하게 천장 교환 플러스 뭐 한돌석을 어떻게든 사용을 해가지고 3돌 혹은 이제 풀돌까지, 3돌의 경우에는 한 달 후에 신인 트레이너 이걸로 어떻게든 뭐 되니까 일단은 조금만 버텨봅시다. 약간 요런 느낌. 그리고 메이 같은 경우에는 뭐 엘콘 대신에 신인 선택권으로 메이를 받아와서 뭐 1돌 혹은 2돌을 만들어서 3주년까지 사용한다. 요런 방식도 일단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누차 설명을 드렸었지만은 메이 같은 경우에는 뭐 1돌 아니면 뭐 2돌로도 쓸 수 있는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뭐 어떻게든 쓸 수는 있어요. 충분히 성능이 나오는 편이라. 그래서 뭐 2돌에서 풀돌까지 당연히 이제 뭐 좋겠죠. 좋은데 정말 돌파 하나하나 하나 거칠 때마다 미세하게나마 그 체력 소비량의 차이가 납니다. 근데 요거 어느 정도 뭐 신경 쓸 거 아니다. SS 매치라든지 뭐 지능카드 체력 회복이라든지 뭐 기타 등등 이제 이런 걸로 충분히 메꿀 수 있는 갭이라 가지고 이 정도는. 그래서 엘콘 풀돌 만드는 걸 먼저 우선시 하시고, 뭐 메이는 뭐 한 1돌 정도 2돌 정도 이걸로 해가지고 진행을 해보자.
요게 일단 솔루션이고, 이제 메이만 없는 경우에는 일단 천장 교환은 당연히 엘콘이 우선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가 남는다면 천장 교환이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2000장을 이제 기준으로 했을 때 하나가 남는다면은 메이 한 장을 교환을 하시고, 그리고 0장일 때 뭐 이거 메이 교환이 안 됐다 라고 하시면은 메이를 빌리다가 한 달 후에 선택권으로 받아오신 다음에 한 달 석으로 1돌 정도 만들어가지고 뭐 1돌 아니면 뭐 2돌 정도 만드셔가지고, 혹은 진짜 이제 악강버로 해가지고 저 앞에 소개해드린 것처럼 그냥 6개월 깔끔하게 빌리기, 혹은 여기처럼 똑같이 그 메이 필요 없는 덱이 있는데 try 한번 해보실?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될 것 같고, 자, 메이가 필요 없는 덱을 제가 한번 소개를 드릴게요. 자, 어떤 거냐? 어떤 논리로 제가 이제 일섭에서 진짜 고민을 많이 해보고 실행을 많이 해보고 연구를 많이 해봤는데 왜 이 메이를 안 쓰게 됐냐라고 하면은 어차피 샹 이거 인사를 안 합니다. <laughs> 지금 2.5주년 이 라크 시나리오 벌써 한 3일 4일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다들 지금 공감하시죠? 제가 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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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얘기를 했죠. 이 샹 인사를 안 해요. 네, 수고했어라고 말을 안 해. 그래서 제가 메이를 빼는 그런 덱을 연구를 한 건데, 이거 들고 가다 안 들고 가다 어차피 인사 안 하면 못 쓸몬데 그럴 거면 그냥 빼고 가자 라는 그 취지에 진짜 한 달을 정말 주구장창 이것만 연구를 한 기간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약간 이거에 대해서 전문가야. 어떤 거냐? 무지개 트레이닝을 그냥 많이 받아가지고 그냥 인사 안 받고 그냥 그걸로 밀어버린다. 약간 요런 건데, 3스피드 2지능을 해서 제가 한번 영상 또 올려드렸죠? 2지능 조합하는 이제 그런 덱을 올려드렸었는데, 이것처럼 3스피드에다가 지능카드 2장을 가져가게 되면은 이무지개를 많이 겹칠 수가 있어요. 뭐 스피드에서 겹치든 지능에서 겹치든 지능으로 이제 체력 회복도 하고 하면서 그걸로 이제 게이지를 빨리빨리 순환을 시킨다. 약간 요런 이론에서 <laughs> 시작된 거였는데 생각보다 쉽진 않아요. 좀 노하우가 많이 쌓여야 돼가지고 요거를 이제 하는 그런 육성 영상을 하나는 올릴 예정이긴 한데 절대 쉬운 편은 아닙니다. 저도 결국에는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를 이거를 하다가 결국에 다시 메이로 돌아갔어. 돌아가긴 했는데 충분히 스탯은 찍힌다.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기준이 워낙 높은 그 고점을 기준으로 하다 보니까 그 정도가 이제 목표가 아니시라면은 요런 덱으로도 충분히 된다 라고 일단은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파워 카드 혹은 뭐 스태미너 카드, 근성 카드 이제 한 장씩 조합을 해가지고 3스피드 2지능 플러스 알파 여기 있는 거 한 장 해서 6장을 채우고, 무지개 트레이닝으로 어떻게든 게이지를 채우고, 또 의외로 이번 시나리오가 이 파워 트레이닝의 그 배율이 높은 편이에요. 그 배수? 파워 트레이닝을 했을 때 파워가 올라가는 그 비중이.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에 육성하면서 생각보다 파워가 잘 차네? 그냥 뭐 서포트 카드 파워 안 가져갔는데도 깡 파워 눌러도 생각보다 파워가 잘 오르네? 느끼셨을 텐데, 그래서 약간 요런 덱 조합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3스피드 2지능 해가지고 스태미너 한 장을 가져가고 스피드로 파워를 채우고 스태미너 해가지고 어떻게든 이제 스탯을 만든다. 그리고 근성 같은 거 인자를 많이 넣고 해서 어떻게든 스탯을 만들어낼 수 있다, 충분히. 그리고 의외의 또 장점 중에 하나가 이게 3스피드나 2지능으로 무지개를 많이 띄우면서 트레이닝을 하다 보니까 스킬 포인트를 조금 잘 버는 약간 그런 장점이 있어. 미세하게나마. 그래서 이 조합이 뭐 단점만 있는 건 아니고 조금의 장점은 있는데 문제는 이게 되게 운용을 하는 데 있어서 노하우가 조금 필요하고 난점이 조금 있다. 그건 이제 직접 한번 해보시면 조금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나중에 덱을 한번 해가지고 육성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일단은 조금 솔루션을 제시를 해드렸는데 그래도 아직 남은 연차 기간이 남아있으니까 너무 실망은 하지 마시고 남은 연차 기간 어떻게든 잘 나오게 좀 물이라도 떠다 놓고 어디 절이나 아니면은 교회나 성당에 가서 경건한 마음으로 일본에 계신 키무라시여, 판교에 계신 김상구시여, 제발 저에게 엘콘을 한 장, 두 장만 더 주십시오 하고 이제 <laughs> 기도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일단은 방법은 아예 없는 게 아니다 보니까 어떻게든 남은 연차 기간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흑교수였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Yeah.